전능하신 주 하나님, 모든 피조물의 창조자이시며 통치자이신 주님, 우리가 길을 찾을 수 없기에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주님의 크신 자비를 간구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뜻과 우리 영혼의 필요를 따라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주님의 뜻에 굳게 서게 하시고 우리 영혼의 필요를 알게 하소서. 마귀의 유혹에 대항하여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우리에게서 모든 정욕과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적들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순수한 마음으로 만물보다 먼저 당신을 온 맘 다해 사랑할 수 있도록 주님의 뜻을 온전히 행하도록 우리를 가르치소서. 주님은 우리의 창조주이시며 구원자이시며 우리의 도움이시요 위로가 되시며 환난 가운데 피난처시며 희망이십니다. 모든 찬송과 영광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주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사십 일을 금식하시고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저희도 어떤 유혹에도 미혹되지 않고 보호해 주시옵소서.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오니 주님의 말씀의 하늘의 양식으로 우리 영혼을 채워주소서. 이번 사순절 기간 우리는 우리 안이 어려움과 싸움을 상기하게 됩니다. 때때로 길이 너무 어두워 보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이 그런 슬픔과 고통으로 얼룩진 것처럼 느껴지고 우리의 상황이 어떻게 변할 수 있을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연약함 가운데서 더욱 강하신 주님을 기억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에 좌정해 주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위해 간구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걸어온 모든 무너진 곳에도 주님의 영을 비추어 주소서. 주님의 능력이 우리의 약함을 통해 오히려 나타나 다른 이들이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일하시고 계심을 알게 하옵소서. 재와 같은 우리의 삶이 당신의 아름다움으로 바뀌어지길 소망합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께 감사를 드리며 이 어둠의 계절 또한 사라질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당하든지 우리와 함께 계시고 모든 시련보다 더 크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이 모든 만물과 역사의 주권자이심을 알고 인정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의 승리에 감사하며 주께서 우리의 미래를 위해 여전히 좋은 일을 예비하고 계심을 확신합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더 큰 아름다움을 위해 재와 같은 우리 삶 안에 역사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모든 것을 새롭게 하셨으니 우리는 주님을 기뻐 찬양합니다. 주 그리스도시여, 주님의 전능하신 능력으로 이 소경의 눈을 뜨게 하시고 주님을 나타내셨습니다. 무가치한 것에서 저희의 눈을 돌리게 하시고 진심으로 이 기간 주님을 더 깊이 알고 사랑하게 하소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시고 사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의 깊고도 깊은 사랑을 이 사순절 기간 더 깊이 알아 진정으로 부활을 경험하고 형제 자매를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게 하소서. 사십 일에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리며 우리를 사랑하시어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